오늘도 부처별로 발제하시면서 현안 토의를 하겠습니다. 기재부부터 민생경제회복 및 안정방안에 대해서 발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기재부 장관입니다. 어, 추석을 계기로 어, 민생 안정을 위한 정책을 통해서 민생 활력 제고에 총력을 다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 민생 여건은 그 저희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칠월 달 소매 판매가 이 년 오 개월 만에 어, 최대폭으로 증가하고 있고, 팔월 달 소비 심리도 칠 년 칠 개월 만에 백십일 점 사로서 이게 백이 넘으면은 아주 좋은 겁니다. 어, 최고치를 하는 등 그 내수 부진이 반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이러한, 어, 내수 반전이 국민들께서 더 체감하시고, 어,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민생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반기에 모든 정책적인 노력을 강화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만 좀 전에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반적인 소비자 물가는 이 퍼센트 내외로, 어, 관리되고 있습니다만, 특히 농축수산물, 가공식품, 외식 같은 경우는 어, 사실 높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들은 이, 이 세 가지 분야에 정책적인 노력을 집중해서, 어, 물가를 안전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소비도 전반적으로는 확산되고 있습니다만, 어, 지방까지 소비 개선세가 어, 확산되는 데 애로가 있어서 특별히 이제 지역으로까지 확산되는 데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. 음. 앞으로 대응 방향에 있어서는 추석 계기로 인해서 첫 번째는 성수품 물가 안정에 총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, 어, 민생 부담 경감, 그리고 세 번째는 지방 중심 내수 활성화에 중점을 두고 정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석 대비 성수품 물가 안정 대책입니다. 공급을 확대하겠습니다. 어, 이십일 대 성수품에 대해서는 역대 최대인 십칠만 이천 톤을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추, 무, 소, 돼지, 고등어 등 스물한 개 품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할인 지원도 확대하겠습니다. 어, 정부가 할인 지원을, 어, 재정에서 지원해서 전통시장에서 성수품을 매입하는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추석에는 성수품 선물 세트를 많이 구입하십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도록, 어, 정책적인 재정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십일 개 업종 품목에 대해서 할당 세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대부분 영입니다. 어, 기본 세율이 보다는 낮은 영으로 되고 있는데 요번에 여섯 개 품목을 더 추가했습니다. 그래서 감자, 냉동 과실 등 식품의 원료가 되는, 어, 여섯 종을 더 추가해서 성수품 그 물가 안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성수품 가격 수급 동향에 대해서는 관계부 합동으로 또 점검도 해서 바가지 요금이라든지 유통과정의 불합리한 점, 또 불공정 행위가 엄단되도록 관리할 계획입니다. 곧 이어서 농림부 장관님께서 발표하겠습니다만 유통구조 효율화를 통해서 구조적인 물가 안정도 노력하겠습니다. 이쪽입니다. 두 번째는 민생 부담 경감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특히 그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소상공인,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명절 시기를 맞아서 역대 최대로 사십삼조 이천억 원의 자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서민금융에 대해서도 천억 원 이상을 추가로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잠깐만요.
네.
이 서민금융 천백사십오억 원, 요거는 명절 자금하고는 달리 서민들에게 금융기회를 주는 거잖아요.
네. 네, 네. 네, 대통령님.
이거 이자가 훨씬 더 비싸죠.
이자를 낮게 하려고 합니다. 지금 명절 자금 같으면 거의 일 퍼센트대, 일 점 오.
햇살론 뉴스 이런 건 아닐 건데.
예, 그거는 아닙니다. 물량을 공급을 확대해 주는 겁니다.
이게, 이게 역대 최대 사십삼조 이천억 원, 이거는 아마 이자율을 좀 낮게 통상적인 금융이 될 텐데, 서민금융이라고 하는 거, 이거 천백사십오억 원은 뭐 예를 들면 햇살론 뉴스, 뭐 예방대출 이백억, 이게 보증부 대출 오백, 이게 있는데 이게 이자가 엄청 비싸지 않아요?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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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대통령님, 제가 그 이자는 아마 이자는 기존에 있는 이자를 낮춰주는 건 물량을 확대해 주는 건데, 예.
금융위원회
예, 말씀하셨던 그 금리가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죠.
근데 다만 대통령님 그 햇살론 뉴스 청년한테 가는 거는 저희가 사 퍼센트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
요건 사 퍼센트고, 불법 사금융 예방대출 이백억 원은 대충 이자율이 얼마예요?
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.
뭐 십오 <laughs> 어려운 사람 대출해 주는 게 더 비싸니까 이게 물론 경제 논리에 의하면 맞는데, 네. 최저신용자 보증부 대출 이거 이자 얼마예요?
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.
십오 점 구 퍼센트.
이게 이, 이, 그래서 이거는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?
예, 금리는 칠, 팔 퍼센트인데요. 보증료를 이제 칠, 팔 퍼센트를 받아가 하는데 이 대손율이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예, 부득이한데 저희가 그런 지적을 계속 받았기 때문에 예, 금리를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노력을
아니, 그러니까 이거를 어, 약간 옆으로 새는 것 같긴 한데, 금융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고신용자는 저 이자로 고액을 장기로 빌려주잖아요.
네.
예.
그리고 저신용자는 고리로 소액을 단기로 빌려주잖아요.
고금리.
죽을 지경이죠, 이게.
예.
가장 잔인한 영역이 금융 영역 같긴 한데, 뭐, 뭐 자본주의의 핵심 중에 핵심이니까 그럴 수 있긴 하지만, 이걸 어떻게 서민금융이라고 이름을 붙이냐. 저 입장은 이해는 해요. 예를 들어 정부의 기본 정책이 그러니까. 그런데 무슨 뭐 서민들 돈, 돈 없는 사람 돈 빌려준다 그러면서 이자를 막 십오 점 구 퍼센트 이거 좀 낮춘 거죠. 십팔 점 구 뭐 그러다가 좀 낮춘 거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경제 성장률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일 퍼센트대 시대에 성장률의 열 배가 넘는 이자 십오 퍼센트 넘게 주고 이 서민들이 살 수 있어요.
예, 부담이 큰 것으로 생각됩니다.
그러니까 겨우 하는 게 이제 대부업체 가면은 연 뭐 몇십 퍼센트 내야 되니까 그거 대신해 주는 게 혜택이라고 하는 거라서 안 하는 것보다 낫긴 한데,
예, 맞습니다.
대한민국 국가 경, 국가 경제력 수준이나 재정력 수준에 비춰보면 이 서민들 십오 퍼센트 이자 내고 오백만 원, 천만 원 빌리면 빚 못 갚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, 그럼 또 뭐 신용불량 뭐 이런 데로 또 전락하고 하는데, 이거를 좀 근본적으로 저는 좀 대책을 좀 세워야 된다.
예. 예.
이게 지금 고리대금 사업을 허용하는 논거이기도 하잖아요.
예.
그거 안 빌려주면 어떻게 사냐. 그거라도 빌리게 해줘야지. 이런 생각하는데, 혹시 어쩌면 그 싸게 뭐 상한 음식 상이라도 싸게 사 먹을 자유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고 비슷할 수도 있지 않나, 이런 게? 예. 만약에 이런 게 영 어려우면 이건 공공에서 책임을 져줘야지, 최소한을. 금융기관들이 연간 예대마진 수익을 뭐 삼사십조 원씩 수익 내면서 요거 요 몇, 그 요 이자 이거 <laughs> 몇백억에 십몇 프로 받아가지고 얼마나 큰 도움 된다고. 그래서 공공기여를 정부도 마찬가지고 금융기관도 마찬가지고 십오 점 구 퍼센트 고리로 돈 빌려주면서 이거 이게 마치 무슨 큰 대책인 양 하는 거는 저는 좀, 저는 좀 이해가 좀 잘 안 돼요. 물론 이, 일단 정책이 어려우면 이해하긴 하거든요.
예.
그럼 어디에 다 감당하냐 그럴 수는 있긴 한데.
예.
하여튼 근본적인 고민을 다시 한번 해주면 좋겠어요.
예, 그 간단히 대안을 조금만 말씀.
네. 네, 네.
예, 저희가 이제 이 서민금융 상품을 일 년에 한 십일조 정도 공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금리 수준이 이제 높은데, 한편에서는 이제 어, 불법 사금융 가는 것보다는 낫다는 건데, 어, 어려운 분들의 금리 부담이 높은 건 확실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돈의 재원이 주로 이제 재정이나 그 우리 복권기금에서 일부 나오고 있고, 금융권에서 일단 출연하고 있는 그런 규모입니다. 그래서 이 굉장히 그 재정 상황이 이제 불안정하기 때문에 저희 금융위 생각은 또 그 국정과제 공약에 나왔던 내용도 뭔가 서민금융을 위한 좀 특별한 기금을 하나 만들어서 재정과 민간금융권의 출연을 좀 안정적으로 하면서 규모와 금리 수준을 관리하는 그런 방안을 저희가 모색 중에 있습니다. 기회가 되면 저희가 보고를 한번.
그러니까 저, 저는 그 생각이 들던데, 예를 들면 고신용자들 돈 필요 없는 사람들한테 돈 빌려주려고 일 점 구 퍼센트 뭐 이 점 몇 퍼센트 아주 낮게 빌려주잖아요.
예.
그것도 못 빌려줘가지고 왜냐면 신용도가 높으니까. 그래서 별로 필요도 없는 사람들한테 빚 아주 싸게 빌려주니까 그거 가지고 부동산 투기하고 이러는데 우리가 사, 하나의 공동체 구성원들이잖아요. 잘 사는 사람은 다 잘 살고 잘 대접받고 못 사는 사람은 네가 능력 없으니까 그 어쩔 수 없다, 운명이다, 넌 이자 더 많이 내라 이럴 게 아니고 최소한 일부나마 그 공동의 부담을 할 수는 있잖아요.
예.
예를 들면 초우대 고객한테 정말 초저금리로 돈을 많이 빌려주는 데다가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만이라도 부담을 조금 더 시킨 다음에, 왜냐하면 그건 비용이니까요. 그중에 일, 그런 것들 중에 일부를 가지고 예를 들면 이런 금융기관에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이자, 정말 뭐 오백만 원 빌리, 빌려야 되는 이런 사람들, 이런 사람들한테 십오 점 구 퍼센트가 아니라 좀 싸게 <laughs> 빌려주고 그러면 안 됩니까? 그게, 그게 자본주의 시장경제 원리에 어긋나는 건가요? 제가 하는 말이? 제가 잘 몰라서 그럽니다.
예, 이제 사회 공동체의 어떤 그, 그 원활한 작동 이런 측면에서는 에, 저희 상생금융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추진해 볼 텐데 기, 기본적인 방식은 어, 그 개별 거기보다는 금융회사의 어, 이익이 좀 많고 있으니까 그 부분의 일정 부분을 어, 저희가 출연료로 일단 좀 출연을 시키면 사실상 그 출연료가 그 저 저리로 대출 받는 사람들한테 부담을 주니까 그 출연료를 어, 해서 저는 공동기금을 마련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또 그러면 금융기관의 수익을 왜 다른 서민들 금융에 써야 되냐라는 반론이 있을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금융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무슨 개인 기업이 기술 개발하고 시장 개척해가지고 경영 혁신해가지고 돈 버는 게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거대 공동체의 화폐 발행 권한을 활용해서 돈벌이를 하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그거를 은행이 하고 있으니까 은행이 백 퍼센트 독점해가지고 은행의 주인이 다 나눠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저는 도그마라고 생각해요.
예.
그건 금융이기 때문에.
예.
그래서 좀 생각을 좀 더 근본적으로 좀 해봤으면 좋겠다.
예.
이거 제가 오늘 이 얘기한 것 때문에 또 뭐 갑론을박하고 사회주의자 <laughs> 얘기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금융은 좀 색다르다고 생각해요.
예.
금융은 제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국가 시스템을 활용해서 영업하는 거잖아요.
예, 금융이 사회적 시스템인 측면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도록 그렇게.
네. 네, 근데 고민을 좀 해 주십시오. 저는 이거 볼 때마다 좀 왜 이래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
네, 옆으로 약간 새서 미안합니다.
아닙니다. 예, 두 번째는 이제 설 성수기를 맞이해서 어, 상인들이 성수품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어, 오십억 원을 저리 대출하고 점포당 최대 일천만 원까지 지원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저 온누리 상품권을 금을 그 삼만 사천에서 육만 칠천 원까지 사면은 일만 원, 그다음에 육만 칠천 원이 넘어가면 이만 원 하는 현장 환급 제도를 도입하고 참여 시장도 사백 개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자체에서 사용하는 공공배달앱 일곱 개, 민간이 같이 하는 다섯 개에서 열두 개 공공배달앱을 통해 가지고 어, 과거에는 이만 원씩 이 회를 하면은 일만 원을 삼 회차 때 일만 원을 할인, 할인해 줬던데 이만 원만 사면 오천 원 해주는 이 제도를 통해서 공공 배달앱을 통한 또, 어, 이 그 가격 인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음식점에는 주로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이제 고용이 됩니다. 이나인 비자로 그 요건을 완화해서 그 외식 소상공인들의 비용 절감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체불 성, 청산 기업에 대해서는 융자를 해주면서 금리를 한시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까지 어, 낮춰주는 제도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방 중심 내수 활성화를 위해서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그 사조 칠천억 원의 이 차, 어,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, 어, 또 시행하게 됩니다. 그리고 상생 페이백이라고 해가지고 작년도 카드 매출액 평균보다 구월, 시월, 십일월에 이십 퍼센트를 더 쓰게 되면은 그 이십 퍼센트까지는 어, 저희들이 그 십만 원, 월 십만 원씩 해서 삼십만 원 할인하는 그런 제도도 상생 페이백 제도를 도입 시행을 합니다. 그리고 소비 인센티브 지방 차등 우대를 확대하겠습니다. 특별 재난지역에 숙박 쿠폰을 어, 십오만 장 발행해서 어, 칠만 원 이상 숙박을 하게 되면 오만 원, 칠만 원 미만 하면은 삼만 원을 이렇게 해주는 그런 제도를 통해서 특별 재난지역 그 관광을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로자 휴가 지원도 십오만 명에서 십칠만 명으로 어, 늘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역사랑 상품권을 십조 원 발행하고 할인율도 기존보다는 어, 늘려주고 특별재난지역은 오 퍼센트를 더 추가로 어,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스포츠 쿠폰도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에서 육십오 세 이상 전체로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전시 공연 쿠폰도 발급 횟수를 확대하고 비수도권 할인액도 어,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석 그 연휴 기간인 시월 사일 영 시부터 어, 시월 칠일까지는 고속도로 통행료를 전액 면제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, 전시 공연은 영화관은 포함이 안 되죠.
협조상 전시, 예, 전시하고 공연만 나갑니다.
공연만, 현장 공연만.
지역에서, 예, 지역에서 하는 게.
만 오천 원, 저 지방은?
그거는 예, 할인액이 만 오천 원.
그러면 저기 공연 입장료가 만 원이면 오천 원 돌려주는 건 아니죠?
예매처, 네, 네.
<laughs> 그냥 날리는 거지. 네, 알겠습니다.
예, 어떤 공연은, 네, 비싼 공연은 있습니다. 한 가지 그 국무위원님께 다, 어, 좀 당부드릴 사항이 있습니다. 저희들이 그 지방 살리기 해서 지역과 그 상생 자매 결연을 지금 이제 맺도록 했습니다. 그래서 행안부 주관으로 해서 저희 기획재정부 같은 경우는 네 개 군을 그 이렇게 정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추석을 맞이해서 저도 그 자매 결연 맺은 지역을 현장 방문을 하려고 하는데 장관님께서 현장 방문해 주시고 또 필요하다면은 뭐 특산물 구매라든지 또 설 그 저 연휴, 저 추석 연휴 해서 직원들이 가서 좀 방문도 하고 또 가을에 필요하다면 체육대회도 좀 그 지역으로 가서 국별로 좀 이렇게 하는 그런 노력을 통해서 어, 지역 살리기에 좀 동참해 주실 걸 당부를 드리고, 그다음에 대통령께서 지시하셔가지고 대규모 할인 행사를 어, 기획하고 있습니다. 그 기간이 시월 이십구일에서 십일월 구일까지 십이 일간 지금 추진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에이펙 정상회의 시기도 맞물리고 해서 어, 이 기간 동안에서는 그 부처별로 그동안 분산 추진해오던 각종 행사, 뭐 동행 축제라든지 코세페라든지 이런 걸 이 기간 동안 가능하면 좀 집중을 해 주셔가지고 어, 좀 성과가 날 수 있게 해주시고, 공장 뭐 할인 대방출이라든지 또, 어, 또 각종 가격 할인 제도 이런 것도 좀 집중해 주셔가지고 하반기 소비가 좀 진작될 수 있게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
기재부가 저기 뭐 하는 건 없어요?
기재부도 네 군데 합니다. 네 군데.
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, 그 기간에는 할인해주는 소비 쿠폰을 뭐 추가 발행하든지 품목별로 제한해서 하든지 뭐 그런 것도 있겠죠?
네. 네네, 한번 검토하도록.
네, 네.
저 대통령님, 예, 행안부입니다.
네.
예, 예. 그 기간은 이제 구월 이십이일서부터 어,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 차 지급이 시작이 되고요.
네.
또 아울러서 그, 어, 이 차 추경에서 어, 이 확보한 육천억의 그 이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이 어, 시작이 되는데요. 약, 어, 연말까지 십조 정도의 발행액이 발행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약 백, 발행액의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소비 진작 효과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.
네.